평일 아니면 못 오겠는데?
그러니까 평일에만 올 수 있는 곳이다.
브이로거 왔습니다.
<laughs> 보부상이지만 브이로그. <laughs>
브이로거와.
음, 맛있겠다.
어, 식빵 맛있게.
맛있게 생겼네. 생긴 것 자체도.
그러니까 프렌치 토스트 집은 그 빵이 맛있는 데가 맛있어.
맞아. 너 것도 엄청 깨끗하게 찍힌다. 너 거 뭐야?
내 거 십오.
십오.
일단 기본부터 한번 먹어봐.
그래.
원래 기본을 먼저 먹어봐야 되는 거 아닌가?
따뜻해. 이거 그거다. 크렘 브륄레.
이거 크렘 브륄레. 이게 여기가 위에가 다 그런 거 같더라고.
겉에가 다 크렘 브륄레네, 옆에까지. 음, 맛있어.
맛있어? <laughs>
맛있다.
담백하네.
음.
아, 근데 도엔도가 더 맛있어, 진짜. 도엔도 한번 먹어봐야 돼. 기절할 수도 있어.
근데 나 진짜 이 동네에 올 그게 없어.
호빵 같아.
음.
음, 음, 니가 좋아하는 맛이다.
그지? 달달 초코.
소금 생크림 궁금했어요.
음.
괜찮지?
음. 초코식빵 크림이랑 약간 파란색 몬스터 같다. <laughs>
이게 프렌치 토스트라는 걸 모르고 보면은
파란 몬스터. 너 왜 이렇게 금방 먹냐?
똥 같기도 해.
<laughs>
어, 뭐지?
그렇겠지?
재료 같은 거 파는 뭐 한우 이런 거.
아.
이라고 해야 되나? 어, 나 고민이 되네. 이 두 개 중에 고민이 되네.
망원동 큰손.
어, 두 개 중에 너무 고민이 되네.
<laughs> 다른 거였을 것 같지만 지금은 네이처가 되었어요.
어떻게, 어, 네이처, 더 페이스샵이었다가 네이처 뭐, 뭐였다가 그냥 네이처.
둘이 가위바위보 좀 해봐.
어, 뭐야, 이거.
<laughs> 가위바위보 해봐.
아,
우리 유튜브에서 나온다.
아, 우리
출연해야 돼. 빨리 가위바위보 하렴.
가위가위보?
너가 이겼잖아. 여기서 뽑아.
어머, 얘 준비해온 것 봐.
<laughs>
내가 찍어줄까?
너가 뽑아.
아니,
아니, 너가 뽑는 거야.
뽑는 영상을 찍는 거 아니야?
맞아. 잠깐만. 여기에 어, 이건 카페야.
아, 야, 분리해서 넣어놨어야지.
<laughs> 아니야, C라고 써놨어. 카페는 C라고 써있어.
왼쪽 오른쪽에 넣어놨어요.
그냥 해. <laughs>
약간 허세.
또 C라고 써있어?
아니, 아무것도 안 써.
그럼 거기. 음식점이야.
덕클.
거기 가자.
아, 이거 여러 개 후보군이 있었나 봐.
<laughs>
아, 중식 덕클.
후보군이 있어. 어.
어, 난 중식 좋아.
어, 나도 좋아.
가자.
어, 피자 하나 있었어.
야, 나 아직까지 덕클이 제일 땡겨.
그래, 네 가지 후보가 있어.
다행이야.
나도 덕클 제일 땡겨.
다행, 다행.
그래?
왜냐면 좀, 좀 약간 느끼해가지고.
어.
어, 네, 네 가지인데
후보지는 네 가지.
피자도 있었네.
어?
아,
삼 불.
아, 산?
로스트 비프동?
산골?
이건 참신하네.
어, 이런 것도 맛있겠다.
그러게.
어.
이렇게 네 가지인데 종류가 이게 여러 개 있었던 거지.
어. 어.
많이 만든 거지.
아.
네 가지인데.
어, 나 근데 중식이 제일 땡겨.
응.
다행이네. 가자, 덕클.
덕클.
그리고 이거 네가 뽑아.
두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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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구. 자, 포, 포트레이트 커피바 아세요?
아, 포트레이트 커피빵. 네, 여기서 저한테 컵 주문했었는데 제 가격 듣고 안 한다고 해서 제가 <laughs> 빈정상해서 여기 안 가고.
여기 가지 말자?
아, 그래요? 그럼 여기 탈수할까요?
아니, 가도 돼, 가도 돼, 가도 돼.
<laughs>
안 가봤어.
한 번, 한 번만 더 뽑아보자.
그래, 한 번만 더 뽑아.
그래? 그래, 더 뽑아.
왜냐면,
만약에 두 번째 뽑았는데 이거 또 나오면 여기 가자.
어, 가. 그럼 가야 돼.
그럼 그 운명이야.
그러면 운명이야. 거기를 들려봐야 되는 운명이야.
어, 너한테 컵을 주문한다는데 그렇게 빈정상하게 했다고.
아, 돈 듣고 내, 내 거를 읽씹했다니까? 그러면, 아, 그럼 다음번에
안 된다고
그럼, 그럼
주문할 때 이렇게 하던가.
하던가.
얘기하든지.
어, 다른 데다. 몬스터 스트리치 매종?
어?
아, 이것도 좀 처음 보는 데인데?
뭐, 그러게.
그럼 여기 가자.
자,
그래, 그래도 돼?
그래.
그러자. 여기 가자.
어. 그래.
괜히 빈정 이름 가지마.
그래.
주문도 안 해.
<laughs> 가지마.
싸가지가 없네. 싸가지가 없네. 기본 뭐, 이름이 다 특이하네.
버리고 가자. <laughs> 여긴가? 여긴가 보다. 간다! 맛있어 보이지? 이거 울산에서 한 거네, 시장.
울산에서?
음.
아니, 아니, 이거는 한, 한 입씩 먹어.
깔끔한데 달달해.
이게 약간 홍차 같은 느낌. 미안해, 여자가 아니었네.
너도 빨리 남편을 만들면
그냥 막 싸져갖고 다 먹겠다고.
<laughs> 어, 어, 바로 나오네?
일단
우와.
오, 괜찮다.
좋다, 좋다.
우리 끝났나?
아, 맞다.
아, 네.
나
맛있겠다. 이거 안에 면 있는 거겠지?
어.
들어, 들어, 들어드려요?
어. 네, 들어주세요.
네, 젓가락질 못하는 제가 대표로.
<laughs> 젓가락질 못하지만 들어주세요.
아, 이런 면이구나.
와, 좋아, 좋아, 좋아.
어, 약간 통통면이네?
맛있겠다.
이게 생각보다 중국식이 아니고 약간 한국식이네.
그러네.
이거가,
그치? 오이김치였, 오이김치였네.
한국
음, 맛있어.
늘 감칠 얇, 얇은 면이라서 처음에.
근데 우동면이 더 나은 것 같아.
나도 일면 좋아.
괜찮네요.
음, 맛있다.
음, 음. 이거 맛있다, 이것도.
음, 다 맛있어.
네가 잘 뽑았네. <laughs>
아,
유시윤이랑
유시훈이 친구분들 아니야?
맞아.
그때 연극할 때 그걸 같이 하시던 분들이야?
맞아. 음. 내가 궁금한 거 아니었어?
진짜 예쁘다.
또 신강 왔어요. 돼지만. 저만 벌써 어그를 꺼냈나요? 빨리 와.
식사를 하나 선택을 해주셔야 되는데요. 장어튀김 덮밥이랑 새우튀김 덮밥 중에
전 장어로 할게요.
막, 네네.
그래, 그래, 반반 하자.
장어랑 새우. 네네.
네네.
도미 머리 조림 나온 거고요. 머리랑 가마살 같이 나왔습니다. 드셔보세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 저건 줄 알았어. 여기가 한화 소속 그건가? 별명이셨어. <laughs> 음.
장어 올려드렸습니다.
좀 더 곁들여 주세요.
네. 어? 음. 이렇게 준비해놓고 한 번에 하려고. 오, 잘 보여. 오. 우와. 엄청 선명. 음, 음. 완전, 유자향. 완전 좋아. 음.
네, 마지막 양갱 한 접시 올려드리겠습니다. 드세요, 양갱.
가리비에 새우 살 건조시킨 거를 가루. 오, 한과 같다, 이거. 생긴 거. <laughs> 달달. 뭐가 달달한 거지? 맛있네. 연어. 영롱. 저 나이 되도록 못 고친 거면 못 고친 거야 이러는 거야. 너 자꾸 행동을 남겨야 된다니까.
제 밥이라 찍어야 돼, 기름.
우리 이십사 시간 브이로그 찍어야 돼. <laughs>
장어 되겠습니다.
네. 안에는 깨, 깨밥 보인다.
게살입니다. 게살이랑 게 내장이랑 섞은 거예요. 간장 찍지 마세요.
게살이랑 게 내장. 내장. 음. 느끼해서 먹는 거야?
어.
네, 감사합니다. 우와. 닭고기 초밥. 우와. 맛있겠다. 밥도 맛있는데? 음. 맛있어, 맛있어. 이건 새우. 새우. 일본에서 먹는 일식 느낌이야. 다 달아. <laughs> 맛있어. 너 돌려서 먹어도 되고, 찍어도 되고.
짠짠짠.
나. 와.
이거 궁금하다.
아는 비프 돈가스 맛. 야근하고 있지.
야근한데?
지금 야근하고 있지.
행사해가지고.
어. 또 문신을 제거하러 갑니다. 일 회 제거해서 약간 색깔이 옅어진 거 말고는 없어진 게 없는 것 같아서 다른 병원으로 가고 있어요. 경과를 다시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기계주차 처음 해봐요. 무서워.
완전 양각으로 다 튀어나왔어요. 지금 엄청 아파. 이거는 옛날 것과 다르게 할 때는 덜 아팠거든요. 근데 하고 나서 엄청 아프네. 마취가 조금 덜 됐다고 했어요. 내가, 제가 빨리 나간다 그래가지고. 진정을 안 해서 그런지 아주 계속 올라와요. 미쳤어요. 짱 아픔. 근데 더 잘 지워질 것 같습니다. 요번에는 피코슈어 말고 피코웨이라는 기계로 했어요. 잘 안 보이지? 근데 올라온 건 보이죠? 후덜덜하죠? 너무 아파요. 그리고 이번에는 통풍시키라고 이걸 아무것도 안 붙여줬어요. 시원한 게 더 나은 것 같아요. 아우, 근데 너무 아프다 이거. 완전 빨갛지? 잘 보이나? 난리 났습니다. 너무 아파.
너무 더러워서 잘 안 보여가지고 문을 좀 열겠습니다. 세차해야 되는데 언제 하냐? 좀 일찍 나와서 세차하려고 그랬더니 애가 너무 일찍 도착했대. 오랜만에 애기 대리를 만나러 갑니다. 오랜만에 차장님 보고 싶대. 그렇다면 또 내가 가서 맛있는 거 사줘야지. 맛있는 거 먹이는 거 보러 가시죠. 지금 이거. 우와, 초록불로 바뀌었는데. 고다리. 어? 우와. 페라리 무진동차 지나간다. 저는 이 빗을 아직 잘 쓰고 있습니다. 머리숱이 더 많아진 것 같아. 용실 오빠도 이거 빗 어디 거냐고 물어볼 정도로 빗 바꾼 게 되게 저거 됐나봐요. 큰 거 또 사고 싶지만 남친은 못 사게 할 거니까 사지 말아야지. 남친 덕에 검소함을 배운다. <laughs> 역광이라 뭐 하나도 안 보이겠다. 아, 저런. 직진할 거면서 왜 여기 서 있었나. 생각해보니 여기는 좀 친절해가지고 어떻게 처치하는지 알려줬거든요. 근데 자외선을 쬐지 말라 그랬어. 씨, 무슨 삼 차선까지 우회전해서 튀어나와 미친 거 아니야? 아무리 좌회전을 하고 싶어도 이 대로에서 그러면 안 되지. 혼날라고. 무튼 처치를 하는 방법을 잘 알려줘가지고 선크림을 바르라고 할 정도로 자외선을 보지 말라 그랬어요. 근데 내가 깜빡하고 지금 통풍 잘 되라고 이걸 빼고 있었는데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. 옷으로 잘 가리고 다니겠습니다.
왠지 기분에 지난번보다 더 잘 지워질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왜냐면 더 많이 부었거든요. 더 세게 해서 그런 거, 거겠죠? 그리고 기계도 달랐어. 원래 거는 피코슈어였는데 이번 거는 피코웨이예요. 피코웨이라는 게 그러니까 피부가 어두운 사람이라거나 아니면은 검정색 잉크를 쏘는데 더 유용하다고 해가지고 다행이에요. 여기 요번에 지워지는 거 보고 마음에 들면은 여기서 계속 지우려고. 이게 돈을 하는데 쓰고 지우는데 또 쓰고 이중으로 쓰고 있어. 마치 밥 먹는데 돈 쓰고 살 빼는데 또 돈 쓰는 그런 느낌이에요. 모아야 되는데 잘 모으는 능력을 길러보겠습니다. 모으고 불리고 지출을 통제하는 그런 능력? 내가 배워가지고 내가 해야지.
내가 더 까다로워 보이는지 자연스럽게 제로 콜라를 주고. <laughs> 드디어 정상적인 사이즈가 되었어. 원래, 원래 하나 가득 사이즈였는데 좋아. 아, 감사합니다. 여기 비정상적인 <laughs> 사이즈. 이거 뭐야, 왜 이렇게 퍼, 퍼먹어야 되겠네.
여전히. 그때 김치찌개 먹으면서 얘기했는데 유치원 다닐 때
아, 트러플 향 역시. 음, 맛있어. 진짜.
멘보샤 드리겠습니다.
오랜만. 멘보샤 왕코. 이거 하나에 만천 원짜리 멘보샤야. 후덜덜하다. 왕큰 트러플. 많은 고추들.
거의 한 포대에
그러니까 고추 한 삼십 개는 들어갔다. 리얼. 남친 좋아하겠다. 남친 매운 거 좋아하는데.
조금 매워요.
응. 맛있어. 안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어. 이거 안 먹어봤어? 음. 손만 출연하는 거 괜찮다 그래가지고. <laughs> 말차. 와, 맛있겠다. 음, 맛있어. 나의 고추향을 좀. <laughs> 말차가 없어. 돈이 밤.